top이 초반에 세죠.
우리 한 top이 도망가더라? 풀피인데? 상대방 top과 상대방 정글이 피 삼분의 일도 안 남았었거든.
저녁이나 먹자.
내가 그만큼 다 까놨어.
랭크였죠.
어, 랭킹이었지.
너 배치, 배치 못 받았지?
상대방 다 까놨어. 아, 아이언 투 떴어. 한때 한때 다이아가 지금 아이언 투야. 근데 그 운영력은 어디 안 가거든.
이게 운영이 필요한 세상이 아니야.
운영이 어디 안 가는데 다른 세계더라고 확실히.
어.
아, 꿀잼 꿀잼.
딸피가 보이면 다섯 명이 쫓아가. 딸피네 다섯 명이 가.
아니 근데 딸피인데 풀피 top이 도망갔다니까요. 그래서
그거는 걔가 아이템을 사러 가야 되는 거야.
아, 아 쇼핑 쇼핑 타임.
자기는 돈을 다 모았어. 어, 쇼핑. 쇼핑해야 돼.
그래서 그 뒤로 top을 안 갔어 내가.
응. 오늘 저녁은 순댓국. 저쪽으로 앉을까요? 예. 음.
정 대표님도 오세요.
안 온대?
괜찮아요. 좀 싫어가지고.
그때 대표님이 아마 원딜이었을 거야.
서픈 럭스.
럭스.
그래도 서프 되게 정상적인 거 하셨네요.
나는 운영, 운영, 운영을 제대로 했어.
저는 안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행 근데 다행히 그날 그거였어요.
재밌는 서프.
축구하는 날.
top이랑 서포 포지션 골랐는데 계속 top만 아니 서포만 골라가지고
결승전 한일전. 그 야구 야구 같이 보다가 한일전.
벨코즈 이런 거.
였던 판.
감사합니다. 오, 신선했어.
애들이 후반에는 도망가기 시작했어.
재밌다.
우리가 워낙 땡땡해져가지고 탈론이 담을 넘는 동작이었거든.
이 주에 한 번 만날까 말까
아,
아, 그 게임 재밌었지.
개미 한 대도 아무도 안 만나.
설마 되겠나.
네.
불치 많이 바뀌었는데 설마 되겠나. 그래 날렸지.
잡혔어요?
뛰는 동주, 공중에 잡혀서 제껴져가지고 어
오,
네.
이게 되네 <laughs> 이게 되네 하면서 <laughs> 너무 웃겼어.
예, 예술인데? <laughs> 예술인데?
새우젓 먹어.
네.
감사합니다. 그 판 많이 재밌었네. 대표님은 매 판마다 아군과 적군한테 원딜만 하면은 욕 먹었어.
고통받아.
아, 혼자 구 대 일 하셨구나.
적군한테는 맨날 공격받고 아군한테는 미드 가라고 미드 가라고 좀 미드 좀 가라고.
아니, 미드가 망했는데 나보고 가래 자꾸. 아니, 네가 망한 데를 왜 내가 자꾸 가냐고.
바로 먹어도 되니까.
자꾸 자기가 망한 데를 가래. 짜증나게 씨.
내가 무슨 캐릭터인지 모르겠는데 아트록스가 겁나 세진 판이 있었어.
<laughs> 아니, 뭐, 몇 판 하신 거예요?
어, 우리 좀 많이 했어.
우리 한 네 시간, 네 시간 했나?
어, 많이 했어.
아니, 기차표를 못 구해가지고.
많이 했네요. 네.
아니, 행사가 여섯 시에 종료되는 걸로 해서 여덟 시인가? 여덟 시 사십 분 기차표를 잡아놨단 말이야. 근데 그 주상무님이 여기 세 시면 끝나요? 그러는 거야. 예? <laughs> 근데 아무래도 달라 두세 시부터 뭐 한두 시부터 막 부스들 정리하더라고.
음.
우리도 뭐 나눠줄 거 다 떨어지고 해서 마감하자 하고서 마감 끝낸 거지.
노는 거 어디 있어요?
아, 그 시간 동안 하셨구나.
아유,
뭘 있어?
그날이 그날이었어. 모든 게 우리 앞에서 끊기는 날.
맞아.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차표 교환을 할 수가 있거든.
왜요, 왜요? 예.
그래서 에스알티 여덟 시 오십 분인데 특실이라도 좋으니까 가장 빠른 차로 바꿔달라는 거야.
교환? 음.
방금 앞 사람이 세 시, 세 시 사십 분인가? 특실 두 개 남은 거 가져가셨다고.
음.
아, 굳이 안 알려줘도 되는데.
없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하고 그 다음에 아, 버텨야겠다. 우리 물품 보관함 찾아서 물품 보관했는데 대표님도 앞에서 마감 풀, 나도 내 줄 앞에서 마감 풀,
응.
에?
뭐 씨, 뭐지 하면서
운이 너무 없었는데?
어, 어떻게 어떻게 물품 보관함 찾았어. 그래서 저녁 먹으러 나왔잖아.
음. 음.
저녁 먹으러 왔는데 우리 앞에서 어, 밥이 다 떨어졌어요.
원래 해장식을 먹으려고 그랬거든? 근데 밥이 다 없대.
<laughs> 너무 웃긴데요?
뭘 먹지 그럼? <laughs>
아,
음. 아, 그리고 그것도 있었지.
진짜 운수 좋은 날이네.
겁나 이제 막 한타를 막 졸라 재밌게 하고 있는 게임이었어.
<laughs>
근데 우리가 피씨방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거야. 한 오 분인가 남았대. 일단 이제 미드 타워까지 털리고 이제 막 한 번 잘하면 이기고 만회하는 파트였어. 그래서 야, 씨발 충전해야겠다 했는데 십 분 전에서야만 충전이 할 수 있다는 거야.
<laughs> 그런 게 어딨어.
아, 피씨방이 그렇더라고.
그럼 종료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튕겼어. 그래서 열심히 부팅을 다시 했지. 접속을 했어. 게임 탈주자가 되어 있더라고. <laughs>
재밌는 사실, 나는, 나는 탈주자 신고 안 받았는데 대표님은 탈주자 신고 받아서 대기 시간 오십몇 초 남아 있었고 그거 좀 웃겼어.
진짜 대표님 그 구간에 블랙리스트인가 봐.
아, 그거만 계속 하다 보면 익숙한 아이디 만남. 어, 아, 또 있네.
<laughs>
<laughs>
난 그게 제일 신기했어. 왜 아무도 나를 신고 안 했지? <laughs> 대표님만 신고됐고.
대표님은 아마 누적 신고가 좀 있지 않았을까.
쌈장 찍어 먹는데?
그럴 수도 있을걸?
저는 근데 찍어 먹어요, 저는. 네. 순대, 순대 쌈장에도 먹고 초장에도 먹고.
내가 이 고프로를 이렇게 지금 촬영을 하잖아. 어저껜가? 어제 쉬는 날, 아니, 아닌가, 저녁인가? 자려고 누웠는데 심심해서 내가 한 이십 년 동안 먹은 밥값은 얼마일까?
음.
계산을 대충 해봤어. 하루에 한 만 한 삼천 원 한 끼 정도 평균으로 대충 했을 때 만 삼천 원으로 잡고 해봤거든.
원래는 소금 안 해요?
야, 일억이 넘어. 사 먹은 밥값이.
이십 년 동안.
어.
생각해보니까 일억이 넘더라고, 이게 계산을 때리니까. 그래서 컨텐츠의 제목을 일억 넘게 사 먹어본 사람이 먹는 밥. <laughs> 밥값을 일억을 넘게 썼더라고.
근데 그거 최소 비용 아니에요, 그것도?
튀김이요?
그렇지.
그죠?
뭐 진짜 뭐 술 먹고 뭐 이렇게 어느 어디 가서 쏘고 뭐 이런 거까지 다 하면 더 비싸겠지만 최소 일억이라는 거지.
튀김은 그냥 먹죠. 분식집에 상추가 있어요? 튀김 나오면?
하루에 만 삼천 원으로 잡으신 거예요?
어.
아까 여기 앉으셨던 손님 컴플레인 안 가져가요. 친구가 전복대 나와서 놀러 갔는데
그냥 삼백육십오 곱하기 그렇게 한 거지.
튀김? 나 튀김 상추도 싸 먹으라고
거기에다가 이제 곱하기 이십을 한 거고.
음.
분식집에서 상추를 같이 주던데요?
그러니까 일 년에 삼백육십오만 원이 평균이고 만 원으로만 쳐도.
처음 들어요. 네.
걔네 문화인가 보다. 그 확실히 막.
전북 문화 아니에요?
근데 뭐 밥을 한 끼만 먹는 것도 아니고 중간중간에 간식도 사 먹고 뭐 하다 보니까.
대현이 휴가였던 날 대표님 커피값만 십만 원 썼어요.
에?
제 호불호 갈리는
야,
왜요?
거 있잖아요.
커피가
어?
콩국수.
왜? 왜요?
커, 커피, 커피가 요거야. 이게 팔천 원이야.
어 팔천오백 원.
<laughs> 요, 요거?
<laughs>
뭐?
어.
설탕이 맞지 않아요?
물컵만한 커피가 팔천오백 원이야. 어이가 없어가지고.
설탕 편의점 한 번도 없어요. 살면서.
그 커피숍에서
아, 비싸다.
그럼 소금 안 뿌려요? 아예?
계속 사 먹고.
그냥 간 돼 있으니까?
네.
전 그게 재밌었어요. 이제니 씨 커피 안 드시고 케이크를 먹대. <laughs> 근데 가방에서 커피가 나.
근데 커
<laughs> 거대한 백 안에서 커피가 쏙 나와.
아니, 그래가지고 원래 미팅 끝나고 이제 그분은 가실 줄 알았거든. 난 거기서 이제 좀 더 하다가 다른 일정이 있어가지고 안 가? <laughs> 왜 자꾸 안 가지, 이 사람?
술자리까지 따라왔어요?
아니야, 아니야. 술자리는 이제 후배들 있으니까 뭐 그건 내가 갔다 온 거야.
대표님이 명확하게 가세요라고 안 해서 안 간 거 아니에요?
아니야. 가셔도 된다 그랬어. 난 할 일이 여기서 있다. 여기서 할 일이 있다.
걔는 앞에서 뭐 했어요?
계속 자기 할 일을 했어. 그래서 내가 대현이 휴가인데 막 카톡으로 물어봤잖아. 야, 이거 이 사람 이 사람 맞냐고.
네,
그 옆에 백 개 안 되지 않아요?
쇼이로 뭐 시계인가.
네.
근데 그때 그 커피숍에서 물어본 거였어. <laughs>
그 사람도 좀 특이하긴 하네.
음. 착해. 이번에 그 컨텐츠 하는 거는 남자친구랑 간다고 하더라고.
음.
잘 다녀오시라고. 잘 됐네. 카메라맨 하나가 생겼네.
김군과 카메라맨.
그런 거 환영해. 가시라고.
그리고 그렇게 그렇게 안 할 거야. 지금 할 거야. 아까 그렇게 바꾼 거 한 천 원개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세보진 않았어요.
맞아, 이제 소설책을 보든가 뭐 아무튼 만화책을 보든가 해야지 뭐. 컨텐츠 기획하는 게 쉽지가 않네. 어쨌든 엠이에스는 다 썼음. <laughs>
아, 내일 그거 붙여야 되는데.
대표님이 준 양식처럼 그냥 진행하면 될까요?
포항 조각으로 잘라가지고
뭐 그래도 되고 아니어도 되고.
잘랐거든요. 에이쓰리로 스물세 개로 해가지고 뽑아가지고 붙였어요, 정씨가.
사장님, 깍두기 주세요. 깍두기랑 무채랑.
무채랑.
예예예.
네.
예.
어디에
에이쓰리를 붙였어, 아홉 개씩. 포항이 남고 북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위아래로.
에이쓰리를 하나하나 해가지고 크게
내일 엠이에스 미팅 팀장님하고 대표님만 가시는 거죠?
아홉 개로.
뽑아서 그걸 가지고요?
어.
에이쓰리로 뽑아서 붙였어. 에이제로로 뽑으니까 애매하게 작아서 안 보이는
그냥 다 보여줘요.
다섯 시간짜리예요?
거예요.
그렇게 안 걸릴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근데 몰라. 하다 보면 어떻게 될지.
이래서 처음부터 잘해서 되는데 그때 처음 붙여서 정호 씨가 정호 씨가 처음 붙여서 가져갔어요.
음.
어, 너무 고생했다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해봐야지 보인다고. 근데 이제 그렇게 바꿔보니까 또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야, 우리 지금 대기 걸려있는 컨텐츠가 꽤 있지 않냐?
그게 또 가져오래요?
어, 그래서 그렇게 봐야 되니까 그 사람은 이제 그게 보이는 게 좋은 거예요.
네.
취향들.
올해, 올해 안에 다 하겠어?
일정에 여유만 생긴다면.
여유는 없지. <laughs>
그래서 내일 그거 붙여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그저께
네, 이 바닥 생활하면서 여유 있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
뭐 차트지 붙여요?
길어봐야 하루 이틀?
아, 에이쓰리, 에이쓰리.
그러다가 이제 쉬고 있다가 한 번에 오더라고. 다 같이 쉬고 있다가 아우 일 좀 해볼까? 하면서 <laughs> 확 와.
지금이 그거군요.
아니 지금은 그냥 평균적이야.
아닌데.
연휴가 끝나고 나서 그래.
십이월 달이 좀 바쁠 것 같긴 하던데 느낌상.
바쁠 것 같다고요?
음. 일단 그 브랜드 캠페인 십이월 달에 다 픽스 나와야 돼.
음.
민수 씨 다른 부서에 친한 사람 없어요?
다른 부서예요?
말 많이 안 해봤어.
네.
그 엠이에스는 내가 뭐 쓴 거 봤나 모르겠지만
저 준호는 친해요.
학교, 학교 사람이잖아.
네.
좀 약간 캐리어에서 멀티로 바꿨어.
이 부, 이 부에잖아요.
같이 다녔어요?
전략을.
아니요?
아, 뭐, 앞마당.
응.
여기 와서 알았어요.
아, 진짜?
핵심 지역 앞마당 먹기. 센터의 넥서스 짓기. 헌터 맵에서의 센터의 넥서스 지키지.
아,
지면 털리면 끝난 거야. 아, 갑자기 스타 하고 싶네.
제가 그 후배들 제일 한다 했잖아요.
네.
걔랑 준호랑 친해가지고
너 스타도 한, 하냐?
음.
스타요?
제가 저번에 셋이서 술 먹었어요.
그 뭐 스타크래프트 옛, 최신 거 말고 옛날 거 있잖아. 막 럴커 나오고 하는 거. 임요환이 잘했던.
저, 저 중학생 때 준프로 했었어요.
어.
근데 지금 안 한지 좀 돼가지고 한 use map 정도만 해요.
내가 친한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줄 텐데, 저도 친한 사람 없어요.
친구들이랑.
지금도 스타를 한다고?
예. 저번 달에도 했어요.
근데 어떻게 친해질 수가 없잖아요. 뭐,
나름 재밌다니까.
말도 안 하고.
네, 뭐 말을, 말을 할 수가 없어. 뭐 커피 한 잔, 아, 막 모르는데 어, 어, 가가지고
스타크래프트에 제일
그러니까.
막 얘기하는
마음에 안 드는 거 좋으면 안 돼. 아, 병사 정렬을 안 시켜주네.
전에는
열두 마리밖에 안 되잖아요.
응?
열두 마리밖에 클릭이 안 되잖아요.
재작년인가?
부대 지정이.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사원 대리까지 제가 회식한 적 있어요.
그 정렬을 안 시켜주잖아.
정렬이 뭐야?
음,
포메이션,
응? 그게 뭔 소리야?
쐐기형, 일자형,
아무 의미
아, 그거
박스형, 원형.
없어.
안 되는 게 좋은 거예요, 스타는.
응. 벼락 한 대 맞으면 다 뒤지는 거.
그래서 그때 말 처음으로 조금 해보고.
<laughs> 그 옛날에 삼 대 악재가 있었어.
근데 그때 사람 너무 많으니까
뒷마당에 시즈, 앞마당에 리버, 마른 하늘에 날벼락.
그러니까요.
좀 또 얘기하는 사람 얘기하고 또 막 술 마시고 막 이러니까 다음날 다시 못 샀어요.
그거 당하면 게임 지지. 아, 존나 뭐 하고 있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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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뻥.
짠나지.
뒷동산의 시즈.
저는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밖에 안 해서.
동, 동명에 강원이 지우 씨랑 친구여가지고
누구랑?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는 그렇게 해야 좋은 뭔가 결과가 있는 건데 스타는 일단 애들이
아, 지우 씨?
음.
맞다이야.
저 앞에서
말이라고 말이라고 싸우게 하면 애들이 일렬로 서.
지우 씨랑 친해졌습니까? 이러거든요.
마주보고 앉아있잖아.
그때 정렬이 되는 거죠.
음.
아, 완전 마주보고는 아닌데 경호 씨가 완전 마주보잖아요.
아, 맞네. 아, 그, 저기, 저기구나.
으아 으아.
지인이시구나.
중간에 숨어있는 다크템플러 쌍놈 새끼.
나 지우 씨
아니요?
메딕만 싹싹 줄이기는 너무 싫어.
착해요.
똑똑한데요? 닥템 하나 섞은 거네.
그러더라고. 어떻게 친해지냐고.
음.
네가 여기 와가지고 술자리 만들든 해야지.
원래 그
막 겁나 싸우고 있으면 우리 메딕이 다 죽어있어.
그때 자리 바꿀 때
응?
원래 한타
어, 소리도 안 나. <laughs> 보이지도 않아.
또 연락 와가지고
네.
자리 바꾼 거 모를 텐데 뭐 얘기했나 봐요.
네.
자기 스파이 심어놨다.
옛날에 프로게임에서 그 다크스웜 그리고
엄청 친한 친구인가 봐요.
좀 많이, 많이 친한 것 같아요.
남의 에스씨브이 뺏어와가지고 <laughs> 탱크 만들던 놈 있었는데. <laughs>
학교 다닐 때 알았대요.
남의 에스씨브이를 뺏어서 탱크를 만들어요?
어, 그 기술이 있어.
마인드 컨트롤. 에잉 하면 내게 되게.
아, 다크사이언.
아, 알았을걸요?
음.
아, 진짜요? 음.
그래가지고
오빠는 그냥 원래 저 특별히 포르쉐, 다른 포르쉐 타고 다녔잖아요.
그거 알아요? 그 스타크래프트 게임에서
음.
그래서 웬만하면 다 알았을 거예요.
대사에서 치트 키 가르쳐 준다는 거?
맞아. 아, 소리 듣긴 들었어요.
High Templar 두 개 합치면 아컨이 되잖아요.
음.
아컨을 클릭하면은 Power Overwhelming 막 이거거든요.
파워 오버웨밍? 아.
그게 뭔데?
Power Overwhelming 치면 무적돼요.
아, 그래?
<laughs>
싱글 할 때 무적돼요.
음.
Dark Templar 두 가지 합치면은 Dark Archon이 나오잖아. Dark Archon 클릭하면은 아, 막 이래. 그걸 치면은 마나 무한이 돼요.
아, 그거
음.
<laughs>
Easter egg네.
재밌네. 처음 알았어요, 저.
종원 씨도
그냥 대사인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다크아칸까지.
아는 사람 통해서 알긴 아는데
아, 진짜요?
많은 아이들이 쇼미더머니를 쳤었지.
저도 종원이랑 친해져가지고
저 그것 때문에 영어 배웠잖아요.
아, 정원 씨랑
자판을 칠 수 있게 됐지.
네. 아니, 옛날에는 이제 혼자 스타를 하는데 엄마한테 맨날 쳐달라 그랬어요.
너무 뒤에서 없으니까
엄마 쇼미더머니 좀 쳐줘.
음.
이러고 엄마가 <laughs> 쳐줬어요.
음.
근데 엄마가 밖에 나가고 하면은 혼자 쳐야 되잖아요. 그것 때문에 배우기 시작했어요, 타자를.
너무 모르는 없고. 아, 저는 안.
원래 붕어.
생존식 영어가 최고예요.
붕어하면 하게 돼 있어.
네. 음. 생존식의 무언가가 최고예요, 배울 때는.
나도 한타는 게임하면서 배웠어. 한국 타자. 스포를 최, 최초로 한 한국 게임이란 말이지.
스포?
스페셜 포스.
아, 왜 배웠어요? 부모님 지키려고?
저 벽 뒤에 있다고 말을 해주고 있는데 한참 타자 치면 게임 끝나 있어. 에이씨.
네, 다른 팀하고도 교류도 잘 안 하는데
<laughs> 뒤를 조심해를 말해주고
아, 그치. 그때
따로 서서 그
싶은데 타자 치다 보면 다 죽어 있어. 에이씨.
그런 거 안 쳐도 다 알아.
몰라요.
스포 원?
음.
아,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거?
다들 모르더라고요.
공항 있을 때는 그런 게 있었으니까
그래서 요거부터 시작했지.
음, 독수리?
요새는 그런 게 없잖아요.
응.
그럼 어렵겠다.
영어에 익숙하니까 이게 한글이 안 집히는 거예요.
분명히 안방이었어요.
음,
이렇게 시작했죠.
진짜 저는 오래전에.
그러다 이게 빨라지고 이게 이렇게 되고 이게 이렇게 되고 <laughs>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사람의 진화를 보는 것 같네요.
게임을 위한 진화네. <laughs>
아니 근데 이제 게임이 안 좋다고 안 좋다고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게임 좋아. 항상 풍부해져.
동명에서 저 이후로 한 이 년 동안 안 먹었거든요.
어떻게 하면 저 새끼를 좀 더 참신하게 죽이지? <laughs>
천안을. 사원을.
복수심이 불타오르지.
제가 또 막내 오래 가지고.
음.
그런 게 재밌어요.
그 요번에 그 누가 페이커한테 그랬나?
그, 거기로 들어온 애들은 그냥 다 저한테 보다가 그냥 행정, 회사 관련된 거고 일적으로만.
게임이 e스포츠라고, 그러니까 스포츠의 범주에 속하냐라고 질문을 했을 거야, 아마 무슨 기자인가가.
그래서 이 년 사원은 거의 다 친했거든요.
근데 페이커가 그 되게 명언이라고 해야 되나?
거의 안 보니까 저 그때 막 오 년,
현명한 답을 말한 게, 스포츠를 보시고 그 사람이 뭔가에서 우승을 했을 때, 와, 저
오래 오래 다닌
아니 오 년 그 막 생활 다녔어요.
사람이 대단하고 느끼는 것을 게임에서도 느낀다면 난 그것도 스포츠라고 생각한다.
의원들한테 막 장난치고
진짜 페이커 하는 거 보면은, 씨, 와.
신이에요, 신.
지금 한 몇 년 연속 일 위 아니야, 걔?
그냥 몇 년 연속이 아니라 그냥 세기 종말까지 일 위일 겁니다.
막 애들 데리고 파티하고 막
아이, 그러진 않을 거야.
대장이었어요?
아니, 페이커를 뛰어넘는 헌신은 안 나올걸요?
대장이 대장이었어요.
팔 년?
에이, 야, 사람이 늙으면 노화하게 돼 있어.
아, 제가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은 그 후발 타자가 생기더라도 페이커만큼은 못할 거예요.
그 그러니까 그거 말씀하신 거 마이클 조던 같은 사례?
그지 그지 그지. 마이클 조던 같은 사람.
아, 그러니까 정점을 찍었으나, 음,
정점을 찍을 것이고
그런 사례만 저는 인- 인정.
음, 너, 너는 뇌무새라니까.
내려오긴 내려올 거지만
<laughs> 뇌무새.
네.
나.
네.
후발 주자가 생기더라도 페이커의 전성기만큼은 못할 거예요.
근데 술은 잘 안 먹었어요.
아마.
그러겠지.
그때 막 운동하고 그래가지고.
아니, 너무 범접할 수 없는
헬창이었어요?
네, 그때
그 다른 프로게이머들 보면 약간 비슷한 arch enemy가 있단 말이에요.
아, 아크 에너미 나왔어.
미국에는 미국엔 얘가 있으면 한국엔 얘가 있다 막 이런 게 있거든요.
아크 에너미.
근데 페이커라고 하면은 없어. 저 적이 없어요.
운동하는 거 안 좋아하면은 힘들어요.
페이커 건물 이름이 페이커인데.
아, 그래요?
저 운동하는 거 좋아해요.
어, 자기 건물 이름이 페이커야.
근데 그 헬스는 안 좋아해요.
어디 있어요, 건물?
어디 있다고 들었는데?
헬스는 진짜 너무 싫어요.
서울 어디에 있어?
랜드마크를 달았네.
신, 신기하네.
어, 어. 건물 이름이 페이커 쳐봐.
저 무에타이도 다녔어요.
페이커 건물 치면 나와.
무에타이요?
아, 뻥 아니고 진짜라니까.
빌딩이에요?
무에타이 다녀.
어, 이렇게 페이커 건물이 있어요.
오.
랜드마크를 달았네. 랜드마크.
원래 주짓수랑 격.
장난 아니다.